제가 백삼십육에서 백삼십칠 교환을 하려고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후이코스타 하한가가 있었어요. 이천이백칠십억. 그래서 이 후이코스타를 하한가가 있어가지고 이걸 사가지고 교환 돌려서 이천사백억 혹은 이천육백억을 먹자라고 생각이 들어서 샀는데 하한가가 아니라 상한가로 사졌습니다. <laughs> 상한가가 사졌습니다. 또 교환을 해봐야겠죠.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수가 뜰 확률 십 퍼센트, 그리고 이천팔십억과 이천사백오억이 뜰 확률 삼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천육백억이 뜰 확률이 십팔 퍼센트입니다. 제발 이천육백억 뜨자. 갑니다. 오, 뭐야? 아니 잠깐. 오, 아니야. 스페인. 아, 근데 선수가 여기서 뜬다고? 어?